오늘 서핑하러 간다니까 아이도 정말 신이 나 있는데요.
서핑 어떻게 타?
저희는 이날 포항 월포해수욕장으로 서핑하러 갔습니다. 이곳은 그늘에서 실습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본 교육을 받고 사이즈에 맞는 슈트를 체크하고 환복을 합니다. 여성분들의 탈의실과 샤워시설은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환복이 끝나고 나면 한자리에 모여서 강사님의 교육에 따라 실습 교육을 받습니다. 강사님이 정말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따라하기가 쉬웠어요. 실습 교육이 끝나고 나면 카트 타고 월포해수욕장으로 이동합니다. 지정 장소에서 간단히 휴식 후 이제 실제로 바다에서 서핑을 한번 해봅니다. 어른들도 어른이지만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은 몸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쉽게 잘 성공을 하는데 여러분도 아시죠? 작은 성공들이 많아지면 사람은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아이들 성취감 키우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강사님들도 정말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시니까 아이들도 곧잘 따라합니다. 강습이 끝나고 나면 여기는 또 민박과 펜션을 운영하셔서 바베큐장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아이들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시설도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단골 손님들이 늘 오신다고 합니다. 서핑 체험하시기 정말 좋은 이곳은 제로서프입니다. 아, 그리고 제로서프에서 서핑하시면 쇼진즈 마라탕 매장을 이용 시 만원권 할인을 증정해드리니까 참고하세요. 이상 포슐랭이었습니다.